해당 니로 전기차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와 케이비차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해당 니로 전기 차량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약 이틀 전에 니로 전기차 안내해드린 적이 있는데 정말 폭발적인 문의가 있었습니다. 바로 계약이 되었어요. 많은 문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준비해본 니로 전기차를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이틀 전에 업로드되었던 니로 차량보다 신형 니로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비주얼과 옵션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 디 올뉴 니로 차량으로서 또한 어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도 굉장히 출중한데요. 무려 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 이 차량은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는 선루프와 운전에 대한 피로도를 내려주는 드라이버 와이즈 팩이 들어감에 따라 일반적인 니로 신형 차량과는 차별화될 수 있겠죠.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보험이력도 전무한 완전 무사고 차량인 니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기아자동차 디 올뉴 니로 이브이 어스 등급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십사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서론에 말씀드렸다시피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타차 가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도 정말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이 정말 좋아요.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삼천팔십만 원에 해당 니로 신형 전기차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일반적인 니로 전기차와는 차별화를 둘 수 있는 게 무려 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는 선루프와 운전자로 하여금 운전 피로도를 줄여주는 드라이버 와이즈 팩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해당 차량 신차급 스펙을 갖고 있는데요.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은 포케이 고화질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십니다. 고화질 설정해 놓으셔서 차량에 대한 상태 면밀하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신형 니로 전기 차량 천천히 한번 상품화 상태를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앞모습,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선택 상태 낱낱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해당 차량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비주얼을 보게 되더라도 정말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신차급 느낌이죠. 널찍한 본넷 부분은 물론이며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굉장히 수려한 모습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는 게 해당 차량이기도 한데요. 우선 바로 상품화 상태부터 보여드릴게요. 앞 휀다 부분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좋습니다.
니로 전용 휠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은 비주얼이죠. 휠 하나 없이 좋은 모습이고요. 선루프 옵션이 들어간 루프 쪽과 필러 쪽 유리창과 선텐, 이어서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그 흔히 말하는 생화기스나 문콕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뒤획다 뒷범퍼 또한 시작을 해서 다시 한번 양쪽 도어에 대한 상품화 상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네요. 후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는 니로 차량이기도 하죠. 천천히 한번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루프 쪽부터 시작을 해서요. 길쭉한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테일 램프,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전체적인 중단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도 양호하고요. 하단에 후미등 또한 더욱더 깔끔하고 좋은 모습 가져갈 수 있겠죠. 이 차량 신차급 느낌 백 퍼센트입니다. 또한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적재함을 사용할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니로 차량은 널찍한 적재함 유명하죠. 이 열에 대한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더욱더 상황에 맞춰서 널찍한 적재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우선 도어 쪽부터 훑어보도록 해볼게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매우 양호하고요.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도어 손잡이를 비롯한 메모리 시트 옵션과 윈도우 컨트롤러도 보이고요. 필러 쪽의 스피커와 하단 쪽의 스피커 부분 또한 깔끔하고 좋은 모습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시트 상태가 너무 깔끔하다는 겁니다. 검정색 시트로서 더욱더 깔끔한 이미지는 물론 전체적인 시트 상태 정말 깔끔하죠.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시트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 열 도어 한쪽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이어서 도어 손잡이는 물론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 옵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드린 것 동시에 니로 차량은 누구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정말 널찍한 이 열의 공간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공간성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자 하면서요. 동시에 시트 상태도 너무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담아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내부 공간 그리고 분위기도 한번 보여드린과 동시에 바로 핸들부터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신형 엠블럼이 들어간 이 핸들에서는 반자율 주행과 smart cruise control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버튼이나 핸들이나 깔끔하고 좋은 모습 보고 드리겠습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과 시인성 가져갈 수 있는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죠. 선루프 추가 옵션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상단 쪽을 보게 되면 선루프 트립 버튼과 기아 커넥트 옵션, 하이패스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한 니로 전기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블랙박스 안 가져가셨어요. 블랙박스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체크해 드릴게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보여드리면서 분위기도 보여드리는데요. 우측에 이 무드등이 정말 럭셔리한 느낌 가져갈 수 있겠죠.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기아 커넥트 옵션에 들어가는 정품 내비게이션으로서 차량 관리에 있어서 또한 원격 시동에 있어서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옵션이기도 하고요.
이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서 후방 카메라 옵션도 고화질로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조금 더 시선을 내려가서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에 공조장치도 터치 형식입니다. 근데 미디어 트림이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간성에 있어서도 실용성에 있어서도 더욱더 좋은 센터 fascia trim 버튼들이기도 하네요. 센터턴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 공간은 물론 버튼 시동 옵션과 통풍 열선 시트를 비롯한 핸들 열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여러가지 옵션들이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또한 하단에는 스마트키 두 개와 깔끔한 상태를 보존하고 있는 컵홀더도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니로 전기차였고요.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니로 전기차였습니다. 신형 니로 차량이다 보니까 더욱더 좋은 비주얼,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인데요. 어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도 출중한데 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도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적으로도 전기차를 접근할 수 있는데 신차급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런 차량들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됩니다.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단에 전화번호 띄어져 있으니까요. 이쪽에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